사과대추나무에 꽃은 피는데 열매가 안 맺힌다. 왜 그러냐는 질문을 주신 시청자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요. 다른 분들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공개 답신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율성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사과대추나무에 꽃은 피는데 열매가 맺히지 않는 이유와 해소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쯤 사과대추가 열리지 않는 세 가지 이유란 제목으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제가 해결책으로 제시한 겨울철 강전정, 5월 중순경에 실시하는 순치기, 그리고 6월 중순경에 실시하는 끝순막기를 해주면은 이러한 사과대추나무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 문제는 90% 이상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그 세 가지 사과대추나무 재배 원칙에는 과성장을 억제하고 열매를 많이 맺히게 하는 과정, 그리고 열매가 많이 열리게 하는 생식생장의 극대화, 광부족 해소 방안 등이 총 망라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원칙에 따라서 재배를 하시면은 꽃은 피는데 열매가 맺히지 않는 그러한 현상도 대부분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5, 6년 동안 수확을 거의 하지 못한 사과대추나무 과원에서도 겨울철에 강전정만 해줘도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걸 확인하고 나서는 아, 모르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만 알고 나면 정말 간단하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과대추가 열리지 않는 그런 상황은 제가 해결책으로 제시한 3원칙, 그러니까 겨울철 강전정과 5월 중순경에 실시하는 순치기, 그리고 끝순막기를 해주면 대부분 해소될 겁니다. 하지만 모든 문제는 예외가 있고 또 특별한 상황이 존재하겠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관점에서 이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과대추나무에 꽃은 피는데 결실로 이어지지 못하고 꽃떨이 현상이 발생하는 경우는 첫째, 장마 등 기후 요인 등으로 인해서 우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둘째, 나무를 둘러싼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매년 반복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금년과 같이 사과대추나무의 본격적인 개화기인 7월 달에 장기간 장마가 이어지는 경우 수정 불량 등으로 인해서 결실이 아주 부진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화 시기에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화분이 빗물에 씻겨 내려가서 수정이 극히 부진할 수 있게 되겠고요. 또 동시에 햇빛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꽃이 수정이 되지 않고 검게 변색이 돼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수분이 과다 공급되어서 잎과 줄기가 과성장하게 되고요. 이렇게 됨에 따라서 꽃떨이 현상이 과소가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장마는 대추나무 개화와 수정에 있어서 최악의 불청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면을 고려해 볼 때 7월달 내내 장마가 지속된 금년에는 대추 작황이 극히 부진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복조대추나 보온대추 등 일반 대추의 경우에는 장마가 시작되기 전인 6월 초부터 개화와 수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피해 규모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은 1차와 2차 개화와 착과기를 포기하고 3차 개화와 착과기에 초점을 맞춰서 재배를 하는 사과대추의 경우 피해 규모가 상당할 걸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사과대추 경우 1차 개화는 주지에서 곧바로 올라온 열매순에서 이루어지고 2차 개화는 가지순 하단에서 나오는 열매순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차 개화는 가지순 상단에서 나오는 열매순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1, 2차 개화기에 열리는 열매들은 낙과율이 높고 열매 상태도 좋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포기를 하고 3차 개화기에 열리는 열매들을 가져가게 되겠는데요. 3차 개화기인 7월 달에 장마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사과대추 나무에 피해가 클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희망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소나기는 종종 내리고 있지만은 장마가 소강 상태에 들어가기 때문에 맑은 날이 지속된다면 사과대추 나무의 3차 개화와 수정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회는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8월 초까지 수정이 이루어진다면 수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절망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대추나무를 둘러싼 재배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매년 꽃은 피는데 결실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크게 두 가지를 들 수 있겠는데요. 첫째, 과다 시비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사과대추나무는 나무 특성상 퇴비 요구량은 그렇게 크지 않고 대신 수분 요구량이 아주 큽니다. 질소 비료분이 너무 많은 경우 잎과 가지만 무성하게 자라고 꽃을 밀어내버리는 꽃떨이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과대추 나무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랍니다. 따라서 식재 후 2, 3년 정도는 퇴비를 전혀 주지 않아도 결실을 잘 합니다. 물론 시간이 지날수록 땅속에 있는 양분이 고갈되기 때문에 3년 정도 후에는 퇴비를 넣어주어야지 결실을 잘 하겠지만은 과유불급, 너무 많은 퇴비를 넣어주는 것은 차라리 안 주는 것보다 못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단 사과대추 나무뿐만 아니라 모든 과일나무는 양분이 너무 많으면 자기 덩치를 키우는 영양생장에만 집중을 하게 되고 열매를 맺는 생식 생장에는 등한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세에 맞는 적절한 비배관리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과다 시비 등으로 대추나무가 영양생장만 하고 수정과 착과가 잘 되지 않은 경우 최후의 방법으로 환상박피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환상박피란 대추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나무 또는 나무 줄기를 원형으로 껍질을 제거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전지가위나 일반 가위 또는 박피용 가위를 이용해서 아주 얇게 껍질을 제거해 주면은 잎에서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양분이 뿌리로 가지 않고 다시 줄기로 돌아와서 수정과 결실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확을 많이 할 수 있겠죠. 환상박피는 7월 초순경에 실시할 수 있게 되는데요. 아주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은 나무가 고사하는 등 부작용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이용할 때는 신중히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환상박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여기서 모두 소개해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이러한 방법이 있다는 환기 정도 차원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과다 시비로 인한 꽃떨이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와 반대로 양분이 부족한 경우에도 꽃떨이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퇴비 요구량이 큰 일반 대추나무에서 자주 발생할 수 있겠는데요. 토양에 양분이 부족하면 꽃이 핀 후 열매가 맺지 못하고 떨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꽃떨이 현상이 발생하는 두 번째 원인은 일조량 부족입니다. 개화기 원활한 수정을 위해서는 하루에 최소 서너 시간 정도의 일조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도의 일조량이 부족하면은 꽃이 수정되지 못하고 꽃떨이 현상이 발생합니다. 앞에서 말한 긴 장마 시에 꽃이 수정되지 못하는 이유도 이러한 일조량 부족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일조량 부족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은 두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외부적 요인, 그러니까 대추나무 옆에 다른 큰 나무나 구조물이 있어서 사과대추나무에 그늘을 드리우는 경우가 되겠고요. 다른 하나는 내부적 요인, 그러니까 사과대추나무의 가지들이 너무 밀집해 있어서 햇볕을 잘 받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사과대추나무는 햇빛을 잘 받지 못하면은 착과 되기도 어렵고 서로 착과가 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생장해서 수확으로 이어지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제가 사과대추나무 재배 3원칙에서 말씀드린 대로 순치기를 확실히 해서 모든 가지에 햇빛이 골고루 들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TV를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